혼합 삼 등급 천사백 미터 서울 팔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팔 번 구필승, 문세영 기수가 선행을 모색해 나옵니다. 이때 안쪽에서 오 번 글로벌 조이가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먼저 선두 자리를 차지합니다. 이 위권 칠 번 블루 마카롱과 팔 번 구필승 두 마리가 맞서기 시작했고 이마신도에서 육 번 문학드림이 사 위, 안쪽에 일 번 어느 멋진 날이 오 위로 달립니다. 구 번 로게제왕이 중반 치고 나오면서 바깥쪽 육 위권까지 치고 올라왔고 외곽에서는 십이 번 케미블루와 함께 십일 번 글로벌 에이스 역시 선두권에 가담해 나오고 있습니다. 이제 삼 코너를 눈앞에 둔 시점에서 오 번 글로벌 조이와 칠 번 블루 마카롱, 팔 번 구필승 세 마리가 앞선 상황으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십이 번 케미블루가 사 위, 안쪽에 육 번 문학드림이 오 위로 달립니다. 그 뒤를 구 번 로게제왕과 십일 번 글로벌 에이스, 일 번 어느 멋진 날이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오 번 글로벌 조이와 바깥쪽 칠 번 블루 마카롱 두 마리 격차 일 마신차 유지되면서 사 코너를 돌아나가고 있습니다. 여전히 팔 번 구필승이 바깥쪽 삼 위권 달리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선두 지켜내고 있는 안쪽에 오 번 글로벌 조이 장추열 기수, 바깥쪽 도전에 나오는 칠 번 블루 마카롱 박으룬 기수입니다. 외곽에서는 팔 번 구필승이 걸어벌리기 시작하면서 팔 번 구필승이 순식간 바깥쪽에서 안쪽 말들을 제치면서 선두로 부상했습니다. 팔 번 구필승 디스토티드 휴마의 자마 팔 번 구필승이 선두로 부상했고 안쪽에 치고 나오는 십이 번 케미블루가 칠 번 블루 마카롱을 따돌리면서 팔 번, 십이 번, 칠 번입니다. 팔 번 구필승, 십이 번 케미블루, 안쪽 칠 번 블루 마카롱, 팔 번, 십이 번, 칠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. 주파 기록 일 분 이십오 초 구였습니다. 천사백 미터 혼합 삼 등급의 팔 경주, 많은 기대를 모았던 팔 번 굿필승, 문세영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는 또 다른 모습을